안녕하십니까. 예, 새로운 한 주 월요일 아침 밝았습니다. 오늘 대체 공휴일인데, 잠깐 출근했습니다. 일 빠르게 마무리하고 퇴근해서, 어제 못 다 푼 피로, 좀 쉬면서 피로도 풀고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어제 비가 내리고 오늘 비가 살짝 그쳤는데 아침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배추김치 무랑 들어가 있고, 앞에 갑자기 차가 들어와가지고 지금. 자, 멸치볶음에 콩자반. 자, 어우, 아주 뜨끈뜨끈합니다. 월요일 아침이라, 좀 속에서 부드러운 거를 원하고 있었는데 아주 뜨뜻하게, 부드럽게 장조림 먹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살짝 짭조름하긴 한데 너무 부드럽고 좋습니다. 뭔가 이 안에 정성이 느껴지는, 집에서 먹는 것 같은 아주 따뜻하고, 부드러운 맛입니다. 아, 숟가락 바꿨구나. 예. 뭔가 그립감이 달라져서 봤더니 숟가락을 바꿨습니다. <laughs> 아내가 그 숟가락 오래돼서, 응? 별로 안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요걸로 바꿔줬습니다. 오우, 깜짝이야. 기존 숟가락보다는 크기가 약간 작아졌는데, 그립감이 아주 좋고, 색깔도 이쁩니다. 무 한번 먹어볼까?
살짝 비벼도 되겠다 이거. 오늘 새벽에 출근할 때는 비가 살짝 왔었는데 지금 거의 다 왔습니다. 며칠 주말간 비가 계속 와가지고 어제 같은 경우도 그냥 집에서 푹 쉬어야겠다 해서 푹 쉬다가 중간에 졸리기도 하고 <laughs> 좀 답답하기도 하고 해서 아기랑 카페 좀 갔다 오겠다 해서 아내는 집에서 혼자만의 잠깐의 자유시간을 갖고 저랑 아들은 카페 와가지고 커피 먹고 아들은 초코 음료 먹으면서 책도 조금 읽어주고 그랬습니다. 김을 갖고 왔는데? 김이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간이 많이 안 돼 있는데 김 본연의 맛이 딱 살아있어서 아주 좋습니다. 저번 주는 일을 아주 빡세게 해가지고 토요일 날 밤에 주말을 살짝 즐기다가 12시 조금 넘어서 잤나? 자서 간만에 10시간 이상 푹 잤습니다. 아주. 원래 일요일 날도 알람 맞춰놓고 일찍 일어나서 책을 보든 강의를 듣든 했었는데 이게 일 많이 한 주에 피곤한데 일요일 날도 그렇게 일찍 일어나서 뭔가를 한다는 게 밸런스가 좀 깨지는 것 같고, 예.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좀 유연하게 내 컨디션과 어떤 상황에 따라서 유연하게 주말도 잘 이렇게 보내볼 생각입니다. 이것도 그냥 어떻게 보면 선택과 집중인 것 같습니다. 내가 평상시에 일을 열심히 하고 돈을 많이 벌게 되면 그만큼 얻게 되는 게 있는 거니까 주말에는 또 내 컨디션을 위해서 좀 쉬기도 해야 되고, 반대로 내가 조금 일이 많이 힘들지 않고 그래도 좀 괜찮다 싶을 때는 주말에 또 시간을 활용해서 책을 본다든가 무언가를 한다는 게 그것도 어떻게 보면 투자 활동인 거지 않습니까? 미래에 내가 의사 결정을 잘 한다든가 어떤 미래에 더 좋은 삶을 위해 나의 자기 발전을 위해 하는 투자 활동이라고 생각하는데, 어쨌든 좀 한 주가 좀 괜찮고 컨디션이 나쁘지 않을 때는 또 주말에 또 그런 투자 활동을 할 수도 있는 거고. 아, 밥맛이, 네, 반찬들이 뭐 이렇게 막, 응? 되게, 어? 막 위대하고 막 자극적이고, 응? 그런 반찬들은 아니고 약간 그냥 평범할 수 있는 반찬이지만 하나하나가 아주 맛이 좋고 뭔가 정성을 먹는 듯한, 예, 그런 따뜻한 도시락인 것 같습니다. 아.
네, 장조림 국물도 전혀 짜게 느껴지지 않는 <laughs> 그런 마법 같은 아침밥. 이거 다 꺼내놓을까? 아, 장조림 맛있네. 이 옆에가 바로 경부고속도로입니다. 예. 경부고속도로인데 지금 지하화를 하려고 일부가 지하로 들어가가지고, 예. 원래는 차가 위에 바로 옆에서 다녔는데 지금 밑에서 다니고 옆에 이렇게 펜스가 그 소음 방지 그런 것들을 세워놔가지고, 예. 밑에 차들 다니는 게 안 보입니다. 근데 차 지나가는 소리는 조금씩 나긴 합니다. 이렇게 운전 일을 하다 보면은, 예, 어떤 새로운 도시가 생기기 전에 도로가 먼저 깔리고 고속도로 뭐 진출입로가 좀 확대될 수도 있고, 예, 뭔가 세상이 변하는 거를, 예, 몸소 느끼게 됩니다. 자, 남은 밥을 장조림 국물에 말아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.
아, 그리고 일요일 날은 제가 영상을 못 올렸는데 보통 토요일 날 제가 아침 영상을 찍고 점심 때 뭐 간식을 먹으면서 영상을 하나 더 찍어뒀다가 일요일 날 올리고만 하는데 토요일 날 영상에서도 김밥을 먹었듯이 워낙 타이트했기 때문에 영상을 따로 못 찍었습니다. 예. 영상 찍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날은 영상을 찍고 뭐고 내가 살아야 될 것 같아서 그래야 하루가 무사히 끝날 거라 생각이 돼서 어쨌든 일요일 영상 못 올렸고 오늘부터 또 맛있는 먹방 가겠습니다. 와, 말아먹는데 끝내주네. 아, 이 배추김치도 그냥 막김치로 이렇게 딱 하신 것 같은데 아, 끝내줍니다. 와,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김치 조금 남은 거는 집에 퇴근해서 먹도록 하고, 오늘 또 먹방을 찍으면서 또 느낀 거지만 내가 직접 경험해보는 게 중요하다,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내가 시간을 내서 자기 개발을 하고 무언가를 할 수도 있는데, 평소에 그게 내가 하는 일이 너무 바쁘고 내 몸이 피곤하면 이제 그냥 피곤한 상태에서 내가 주말에 그래도 일찍 일어나서 뭔가 자기 개발을 하려고 하면 아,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내 마음만큼 이 몸이 안 따라줄 수가 있는구나. 제가 그거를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에 피곤한데 어떻게 한 6시인가 7시에 아침에 일어나서 책을 좀 보는데 막 책 보는데도 막 졸리고 이래갖고 그랬었습니다. 어쨌든 그거를 내가 한번 해봤기 때문에 아, 이게 잘 힘들구나, 안 되는구나, 그걸 알고 다음번에는 좀 더 합리적으로 내 몸 상태를 봐서 아, 요번 주에는 좀 자야겠다, 이런 것처럼 무엇이든 내가 생각하고 계획한 것과 다르게 흘러갈 수가 있습니다. 그걸 직접 경험을 해보게 되면. 예. 그런 것들을 뭐 사소한 거에서부터 어떤 진짜 중요한 의사결정을 하는 거에 이르기까지 모든 거에 걸쳐서 그러니까 경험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그러니까 중요한 건 내가 어떤 경험을 해서 실패를 한다 하더라도 그 경험이 헛된 게 아니고 다음번 내가 의사결정할 때 더 좋은 선택을 할 수가 있고, 그러니까 사람이 인생을 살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요즘 기대 수명이 높아져서 100세, 120세까지 산다고 하는데 그 긴 세월 동안 내가 젊었을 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실패를 하고 실수를 한다 하더라도 그 경험이 쌓이면, 예, 어차피 인생 길게 가는 거고, 예, 인생 라이브고, 예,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그냥 점점 그냥 우상향하면서 점점 잘 살게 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사람이 저는 밑바닥부터 경험도 해보고 어떤 고생도 해보고 해봐야 어떤 내가 생각하는 행복을 다시 한번 생각해볼 수 있고, 내가 정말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겠다. 내가 추구하는 삶의 가치는 무엇인가, 이런 거에 대해서도 한번 좀 생각해보고, 저도 이런 어떻게 보면 이 화물일이 힘들고 피곤할 수도 있는 건데 이런 걸 하면서 그런 생각도 해보고 제 목표도 더 굳게 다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밥 먹으면서 말이 좀 길었는데 좋게 들어주셨으면 좋겠고, 이번 한 주도 소중한 한 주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